안녕하세요. 복귀한 꾸치예요. 말도 없이 잠수해서 죄송합니다. 일일일 영상을 올리고 싶었지만 생각보다 너무 힘들고 올릴 시간이 많이 없었습니다. 기다리신 분들께 죄송합니다. 복귀해서 오십 렙들을 쓸어버리자. 역시 오랜만에 오니 킹피스도 날 반겨주는구만. 왜 그러니 고양이야. 하, 블록스 피스로 갈아탈까? 오랜만에 열매 뽑기 하러 go go? 근데 일렙섬이 어디더라? 여기였지? 고양이야, 왜 나 따라와? 좋은 거 나와라. 늑대 열매인가? 딱히 먹고 싶지 않게 생겼네. 어쨌든 Jangkukchi 복귀하겠습니다.